벌이는 잔혹한 대결을 펼칠 세 분의 배우분들입니다. 네, 여기 중앙을 맞춰서 좋습니다. 조금 세 분 가까이 좋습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죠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지금 규영 씨 핫하고 싶으셨던 거죠? 핫하셔도 됩니다. 네네. 자, 일단 지금 오늘은 J예요, J.
오늘 옷을 사마귀 톤으로 맞춰 입으셨다고 하셔가지고, 근데 지금 보면 박규영 씨랑 조우진 씨는 또 블랙으로 입으셨고 또 감독님이 또 같이 블랙 입으셔가지고 드레스 코드를 약간 전달을 못 받으신 게 아닌가 싶은데, 좀 오늘 스타일링과 이 드레스 코드 비하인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듣고 싶습니다.
네, 기자님 고맙습니다.
우선 제 옷에 대해서 해명을 드리자면,
<laughs> 아, 해명이요, 네.
일단은 옷 피팅을 사전에 해보면서 이 옷이 이번 사마귀와 색깔이 뭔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다면 오늘 이 옷을 입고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지, 어떤 그 속에 제가 혼자서 튀어보겠다, 이 시사회에서 제가 더 돋보이겠다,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겠다, 이러한 의도는 전혀 없었다는 점, 그런 점은 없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
아, 이게 부귀영화까지 갈 일이요, 예.
다음부터는 드레스 코드가 있다면 제가 충실하게 잘 한번 맞춰볼 수 있도록 더 신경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제가 지금 옆에서 보고 있는데 이 그린 컬러, 사마귀 컬러를 이제 표현해냈지만 그 바탕은 다 블랙입니다. 블랙 위에 지금, 예, 블랙 위에 사마귀를 좀 표현을 한 건데, 예, 뭐 특별히 이 드레스 코드에 대한 비하인드가 따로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 온통 사마귀를 표현해야 되겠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고, 예.
와우. 네. 네, 맞아요. 네. 네. 네.
덧붙이자면은 저기 독고하고 하늘이 스승과 제자 사이기도 한 둘이 공통점이 뭐냐면 싸움도 잘하는데 옷을 좋아해요.
지금 사실 조우진 씨도 디테일이,
그렇죠.
네, 그래서 그런 사막의 화려한 의상을 다 합쳐서 오늘 컨셉으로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.
아까 봤는데 깜짝 놀라서 아, 우리 시완이 참 아이돌이지?
네.
그죠?
아, 그랬었지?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.
보자마자 정말 놀라시더라고요.
네, 아, 맞다.
예.
깜빡했다.
네.
미안하다. 뭐.
지금 조우진 씨도 자켓 디테일이, 네, 굉장히 아이돌스럽고, 저 버튼이 지금 그 양쪽 팔 쪽으로 쫙 있고, 되려 오늘 의상은 박규영 씨가 가장 <laughs> 점잖게, 예, 입고 오셨어요.
아이돌스러워요. 네. 네.
어떠셨나요? 두 분의 의상을 보시고 대기실에서 규영 씨.
아, 저도 뭔가 약간 좀 오늘은 카리스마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 수트를 준비를 했는데 뭔가 조금 더 좀 한 끗을 얹었어야 됐다라고 좀 걱정을 했습니다.
다음부터 의상으로는 원만한 합의를 거친 후에 이렇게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사전에, 네, 행사 전에 합의를 해주시기를. 예. 하지만 작품 속에서도 세 분은 각자의 마음이 다릅니다. 서로 알 수 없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드레스 코드도 아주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. 혹시 마지막 질문